여러분, PPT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텍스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폰트 관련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어떤 폰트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PPT의 느낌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폰트를 잘 고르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요. 어떤 폰트를 활용해야 하는지, 폰트는 몇 개를 쓰는 게 좋은지, 어디서 다운로드 해야 하는지, 이런 폰트와 관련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도 이 폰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새내기 때는 가독성을 하나도 고려하지 않은 마냥 화려하고 귀여워 보이는 폰트를 활용하기도 했었고요. 아니면 좀 극단적으로 하나의 PPT에는 꼭 하나의 폰트 패밀리만 활용해서 디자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도 좀 깔끔하고 단순하게 디자인을 하고 싶으면 하나의 고딕 폰트 패밀리만 활용해서 디자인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제일 굵은 굵기의 폰트는 제목용으로 활용을 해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가장 추천드리는 건 제목용 폰트와 본문용 폰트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제목용 폰트는 제목이나 아니면 제목만큼 강조하고 싶은 텍스트에 적용하는 폰트입니다. PPT를 만들 때 이 PPT에서 드러내고 싶은 느낌이나 분위기가 있을 거잖아요. 그 느낌이 가장 잘 담겨있는 폰트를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느낌이 드러나면서도 가독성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폰트를 제목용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시를 보시면 제목용 폰트는 폰트가 작아졌을 때 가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목용인 만큼 좀 큼지막하게 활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내가 PPT에서 전하고 싶은 느낌이나 분위기를 텍스트를 통해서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본문용 폰트는 말 그대로 제목이나 강조 텍스트가 아니라 본문에 활용하는 폰트입니다. 많은 텍스트를 쓰더라도 읽는데 불편하지 않은 가독성 높은 폰트를 활용하셔야겠죠. 제목용 폰트에서 주로 활용하는 장식체보다는 가독성이 높은 고딕이나 명조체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굵기를 다양하게 제공하는 폰트 패밀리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본문 안에서도 더 중요한 내용과 덜 중요한 내용을 폰트로 구분을 해서 내용의 전달력을 더 높일 수 있어요. 이렇게 제목용 폰트와 본문용 폰트를 나눠서 지정을 해주시면 PPT에서 전하고 싶은 느낌, 분위기도 전할 수 있고 내용의 전달력까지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가끔은 영문 PPT를 제작해야 하는 경우도 있죠. 상황에 따라서 영문 PPT를 훨씬 더 자주 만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대학생 때도 그렇고 PPT 제작을 하고 있는 지금도 그렇고 영문 PPT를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예전에는 영문 PPT를 제작할 때 영문 서체를 따로 다운로드해서 적용하기보다는 눈누에서 받는 한글 폰트들이 영문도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그냥 한글 폰트를 영문에도 그대로 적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디자인 기초 수업을 듣게 되면서 타이포그래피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그 수업을 들으면서 서양 서체의 역사가 정말 유서 깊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오랜 기간 발전해온 만큼 좋은 서체가 너무나 많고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영문 PPT를 제작을 한다면 한글 폰트보다는 알파벳을 위해 제작된 폰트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글과 알파벳의 폰트 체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각 언어 체계가 가장 잘 반영된 폰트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 영문 폰트는 어디서 다운로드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되시죠? 한글 폰트는 정말 유용하고 편리한 눈누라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하는데 아마 영문 폰트는 어디서 다운로드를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영문 폰트는 노트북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폰트들 중에서도 괜찮은 폰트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폰트들도 제가 따로 다운로드 한 게 아니라 노트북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폰트인데 이 외에도 더 다양한 폰트를 보고 활용하고 싶다면 사이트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영문 폰트 사이트로 구글 폰츠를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폰츠를 제외한 3개의 사이트를 추천해드릴게요. 세 사이트 모두 다양한 폰트를 취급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깔끔하고 트렌디한 느낌의 사이트를 위주로 골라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는 Use and Modify입니다. 이쪽에서 키워드에 따라서 폰트를 나누어서 보실 수 있고 이 폰트를 더블 클릭하시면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직접 입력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external link를 클릭하시면 폰트 다운로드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Font Fabric이라는 사이트인데요. Browse Fonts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카테고리별로 폰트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Free Fonts를 클릭하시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폰트만 보실 수 있고 Images를 클릭하면 폰트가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지 이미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폰트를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폰트가 있으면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폰트와 관련한 좀 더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부터 행간이나 자간도 직접 조절을 해보실 수 있고요. 이쪽에서 Download for Free에 들어가시면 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시고 Send me the font를 눌러주시면 메일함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일이 하나 와 있을 거예요. 이 폰트의 활용 범위를 안내해주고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폰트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상업적 이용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안내문을 잘 읽어보시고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font fabric 사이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상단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디자인과 관련한 다양한 article을 읽어보실 수 있어요. 흥미로운 글이 많은데 영어로 되어 있긴 하지만 번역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한글로도 글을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사이트는 Fontesk입니다. 이 사이트도 이렇게 카테고리에 따라서 폰트를 보실 수 있고요. 폰트가 썸네일과 함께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폰트가 어떤 느낌으로 쓰일 때 가장 잘 어울리는지를 미리 볼 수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 폰트가 있으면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양한 사이트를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폰트를 다운로드 했다면 PPT 디자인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슬라이드 옆쪽에 배치를 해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텍스트를 삽입할 때마다 서식을 일일이 지정을 해주려면 너무 번거롭잖아요. 텍스트를 삽입을 할 때 이쪽에 있는 텍스트를 바로 서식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 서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니까 크기 정도만 좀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제목용 폰트를 이렇게 배치를 해두었고 본문용 폰트 패밀리 중에서도 전부 다 배치를 해놓기보다는 가장 많이 활용하는 굵기의 폰트만 배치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폰트만 지정을 해준 게 아니라 자간이나 행간의 값도 미리 적용을 해줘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목을 쓸 때 그라데이션 효과를 좀 넣고 싶다 하시면 미리 그라데이션을 좀 넣어준 다음에 제목을 넣어야 한다면 텍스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서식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넣어주면 훨씬 더 빠르게 디자인이 가능하겠죠. 폰트뿐만이 아니라 자주 활용하는 색깔이나 도형들도 서식을 지정해서 슬라이드 옆쪽에 배치를 해두면 빠르게 디자인할 수도 있고 좀 더 일관성 있는 디자인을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폰트와 관련한 여러 가지 팁들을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폰트를 써서 PPT를 잘 만들어 주었다면 이 폰트가 깨지지 않고 잘 전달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파일에 글꼴을 포함해서 저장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셔야 상대의 컴퓨터에 PPT에서 활용한 글꼴이 없더라도 글꼴이 깨지지 않습니다. 저도 이게 습관화가 잘 안 되어 있어서 대학생 때 발표를 하러 나갔는데 글꼴이 다 깨져 있어서 좀 곤혹스러웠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후로 파일에 글꼴 포함해서 저장하는 것 꼭 해주고 있고요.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그 컴퓨터에도 글꼴을 미리 설치를 해둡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PPT를 보내줄 때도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글꼴 파일까지 다 전달을 해주고 있어요. 대비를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대비를 하는 게 좋으니까요. 이왕이면 PDF 파일까지 같이 보내줘서 PPT 파일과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비교하면서 뭔가 문제가 있다면, 예를 들어서 PPT 이 부분 글꼴이 좀 깨진 것 같다 싶으면 바로바로 조치를 취해줍니다. PPT 파일을 상대에게 전달하거나 내 컴퓨터가 아니라 다른 컴퓨터를 이용해서 발표를 해야 할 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에서 배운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폰트와 관련한 다양한 팁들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제목용 폰트와 본문용 폰트를 구분하는 것, 두 번째로 영문은 알파벳 폰트를 활용해서 작성하는 것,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PPT에 활용할 폰트를 정하셨다면 슬라이드 바깥쪽에 폰트를 배치해두는 것입니다. 이때 자간이나 행간을 비롯해서 서식까지 미리 지정을 해두면 바로 서식 붙여넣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폰트는 PPT의 인상을 결정하고 가독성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내용의 전달력에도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에게 전하고자 하는 내용과 분위기를 가장 잘 전할 수 있는 폰트를 활용하셔서 전달력과 설득력이 높은 PPT를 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디자인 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